공격이지. 공격.
밑에.
늦었지? 패스 봐. 아유. 패스 한 타임 빨리 해야 돼.
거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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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얘기해줘, 얘기해줘.
<laughs>
시간 봐, 시간 봐.
와우.
줄을 슛, 줄을 슛. <laughs> 지금 정신 못 차린다.
공격 올라와.
나이스. 괜찮아. 히팅. Good. 어? 카운트.
아니, 부딪혔어, 부딪혔어.
괜찮아, 괜찮아.
카운트야, 카운트. 아니, 됐어.
플레이, 플레이. 득점, 득점, 득점 인정.
득점이야.
득점, 득점, 득점.
괜찮아, 병기야? 병기는 괜찮아?
다치지 않게.
조금 내려가서 하자. 내려가서 하자. 오케이. 됐어.
잘 돌렸다. 좋다.
박스!
나이스 리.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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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우리도 뛰어야지.
아웃 넘버다.
그렇지. 아유.
종진이 형. 형, 종진이 형. 안 보여요, 이게.
갔다!
아니, 자꾸 이렇게 나가게 돼.
아, 이게 움직임이 안 보여.
내가 살짝 살짝 걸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종진이 형 카메라 가리지 마.
미안해. 아, 왜 성질내 나한테? 손만, 손만.
그때.
나이스.
뛰어, 뛰어, 뛰어.
아유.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나이스.
야, 효찬이 다 됐다. <laughs> 다 됐다, 효찬이.
오케이, good. 1대1. 어구, 까비, 까비.
빨리 와.
괜찮아. 아깝다. 병경 1대1 해도 돼.
아, 까비.
아.
홍규야, 아까는 네가 콕을 들어가는 게 맞아. 그러니까 병기랑 둘 중에 하나 들어가야 되잖아.
둘 중에 하나 들어가면 돼. 공간 넓어. 오!
팔, 팔, 팔. 교체, 교체, 교체.
테크니컬, 테크니컬.
효찬이 교체, 효찬이 교체.
<laughs>
야, 효찬이 술 먹으러 가려고 뺑기 낀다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오늘 술 못 먹어.
오케이, 오케이.
효찬이 약속 있어요. 도영이랑 먹는 거 약속 있어. 도영이.
잘하고 있어.
Nice help. 와, 이게 들어가네.
까비, 까비.
저게 들어가네. 버리는 건데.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수비 좋았어.
Spacing, spacing. 오케이.
안에 주지, 안에 주지.
줘야지! 경기 줘야지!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보자. 경기 자리 잡았는데 왜 안 주는 거야?
Good.
오케이. 나이스 리! 가자!
야, 저기서 뛰어.
봤다!
야, 발 졸라 길다.
아, 원석이가 저거 반만큼만 뛰어도. <laughs>
나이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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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이스! 예!
형제 nice nice.
봤다!
스크린 말해주고.
다시 바꿔줘, 다시 바꿔줘!
아우!
영문아, 그거 얘기 좀 해야지. 다시 스위치하는 거, 알았지? 오케이. 박스!
우리가 4쿼터 가서 이기면 되는 거지.
박스!
오케이.
파울, 파울, 파울. 밀었는데?
사과했어, 사과했어.
걸리면 얘기해, 걸리면 얘기해, 걸리면 얘기해!
손 들고, 손 들고!
Middle 좋더라.
아, 치훈이.
까비.
아, 치훈이가 미들 좋아. 포스트 잡아!
오케이.
그전.
태아나, 팝보단 롤. 팝보단 롤.
경기 형 주고. 경기 형 들어가고, 오케이, good.
줘야 돼. 그렇지.
Nice shot. 까비.
빨리.
찾아가, 찾아가.
홍규, 홍규 했지?
오케이, good. 했지? Good. Nice.
아우, 스크린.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다시 매치 잡고 잡아봐. 오케이, good.
나이스. 갑시다.
동재, 동재!
Nice. 예.
어우, 시끄러워. 어우, 시끄러워.
아, 저 둘이구나.
어, 졸라 둘이. 어. 야, 씨.
시카고 불스의 누구지 걔?
몰라.
<laughs>
까비, 까비.
어우, 시끄러워. 씨.
까비. 팀파울 3개야.
야.
하나 여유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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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박스.
우리 팀파울 3개야.
박스.
팀파울 3개.
차분히 하나.
다 왔다, 다 왔다. 병기 좀 봐라, 병기. 병기 다 자리 다 잘했는데.
올라오잖아, 올라오잖아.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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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전에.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그 전에. One. Good shot. 야, 이거 뺏기 치는 거야, 돼?
나약해.
하이.
손만, 손만, 손만. 그렇지, 됐어. 안 바꿔도 돼.
와, 저기서 패스가 어떻게 나와?
오케이. Nice referee.
아, 시원하,
Nice referee. 볼 받아줘, 볼 받아줘, 볼 받아줘.
시원아. 왜 다르려고 해, 왜. 자, 세트.
아, 저 패스 안 돼.
다시 나와.
Good. 때려. 때리지. 아유.
나이스.
파울.
파울.
나이스.
역전.
여기야.
나이스.
파란 날개 팀 파울입니다.
어느 파란 날개? <laughs> 어느 파란 날개?
알아서 판단하겠지. 찔리는 쪽이 팀 파울이야.
오! 덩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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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크. 에이.
아니야 아니야. 형이 더 멋있게 할 수 있어. 오.
아, 역전 역전.
야, 괜찮아?
아, 시끄러.
역전.
야, 얘 제갈 좀, 아, 어서. 제갈 좀 물려야겠어, 진짜. 아, 시끄러.
다시 바꿔줘, 다시 바꿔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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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못 바꿔요, 저기서.
괜찮은 거 아니야? 안 바꿔도 되는 거 아니야? 센터가 그냥 막는 게 낫잖아. 아, 가드가 막는 게 낫나?
자, 태환아, 병기야. 그쪽에 뚫리면 한 명은 게트로 같이 가야 돼.
양쪽 팀 파울입니다.
One shot 봐, one shot. 22초. One shot.
양쪽 팀 파울입니다. 22초.
원석이 이런 정보는 얘기 안 해.
김상훈 왔다.
이 새끼 돈가스 보러 왔나?
22초.
받아줘.
김상훈 왔다. 12초. 팀 파울.
야, 우리가 아직 시간이 남았는데 움직이면 안 돼.
뭐 하다 왔어?
조금만 기다리자.
아, 수업하고.
잘했어. 알았어.
축하해, 그래도.
<laughs> 축하해.
수고했어, 수고했어.
<laughs>
7초. 7초. 양팀 팀 파울입니다.
Good!
7초.
7초.
7초. 양팀 팀 파울.
그러니까. 야, 한 35초 남았을 거잖아, 맞지?
와!